자, 오늘은 씨이오포털 아이콘과 디비톡 아이콘을 바탕화면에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휴대폰, 이제 안드로이드 유저분들은 휴대폰 이렇게 메인 화면을 켜시고 화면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리시면 이렇게 이제 어플들이 모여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창이 있는 곳을 이렇게 띄워주시고 위에 있는 분들도 있고 아래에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아래에 있으니까 아래에서 이제 인터넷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요 인터넷이 나오면 인터넷을 검색해 주셔서 그래서 네이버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요 위에 주소창이 있습니다. 주소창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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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디비톡 점 케이알 이렇게 디비톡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동 있는 거 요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여기 이제 예, 줄 세 개짜리 여기를 누르셔서 추가, 그리고 홈 화면, 그리고 여기에 디비톡 이렇게 추가를 하셔서 추가 한 번 더 누르시면 홈 화면에 디비톡 아이콘이 추가되었습니다. 뜹니다. 네. 그렇게 해서 홈 화면에 이렇게 아이콘이 떴는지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제 오늘 할 거는 요 디비톡 아이콘과 씨이오포털 아이콘 두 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우선은 요 이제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면 요 아이디와 아이디를 이렇게 입력하면 저는 이제 자동 로그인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하면은 로그아웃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있고 여러분께서도 이렇게 아이디 비, 아이디 비번을 입력을 하면 밑에 아이디 비번을 기억하시겠습니까? 기억하기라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꼭 그거를 기억하기를 누르셔야 저처럼 이렇게 자동 로그인이 되니까 이 부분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고 주로 이제 씨이오포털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아, 이 디비톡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영업 링크 복사하기랑 그리고 김강우님의 디비 요거 두 개를 자주 보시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전체 메뉴가 있습니다. 이 전체 메뉴에서 자, 영업자 관리하는 페이지, 제 거랑 보는 페이지가 좀 다른데 영업자 관리하는 페이지 보시면 되고, 그 우리가 교육 자료를 보시려고 하면 이 교육 자료를 보셔서 요 이제 심화 영업 교육, 이 센터장님들만 보실 수 있는 거랑 그다음에 기초 영업 교육 이렇게 해서 있는데, 이제 플래너 분들이라면 이 기초 영업 교육에 들어가셔서 이제 수강하기 요걸 누르시면은 이 안에 있는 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 스물아홉 가지 있는 영상들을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영업 스토리, 그 다음 수당표, 그리고 다이렉트 보험을 신청하실 분은 여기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명함과 전단지는 여기서 실-, 신청하시면 되세요. 이제 그렇게 돼 있고요. 자, 홈으로 들어가셔서 자, 이제 그 디비톡에 대한 아이콘은 이제 즐겨찾기 바탕화면에 깔았으니까 씨이오포털 아이콘을 깔, 까는 방법은 여기 영업 링크를 복사해서 그 씨이오포털 있죠? 요거를 가지고 이, 여기에 체크되어 있는 거 그대로 놔두고 밑에 씨이오포털 복사하기 이렇게 누르시면 됩니다. 예, 복사가 돼 있거든요. 복사가 돼서 요거 이제 요거를 꺼주시고 제일 위에 이 주소창 있죠? 요 주소창을 딱 한 번만 딱 클릭을 하면 여기 이제 복사되어 있는 게 뜹니다. 여기 요거를 한번 딱 클릭을 하면 이 개인 링크들이 이렇게 딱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동하기 한번 누르시고 똑같이 여기 삼색선 해서 추가 홈하면 여기에 씨이오포털 이라고 딱 치시면 아이콘이 추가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추가하면은 이제 이렇게 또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생겼죠. 그래서 주로 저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놔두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하나에서 씨이오포털 이렇게 예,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센터장님들은, 센터장님들은 디비톡, 씨이오포털, 인벤토리 요거까지 다 설치하시고요. 주로 이제 카카오톡 자주 가는 방들은 이렇게 즐겨찾기 바탕화면에 이렇게 설치를 하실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카카오톡에 들어가셔서 주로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이 개척 영업 챌린지 방을 바탕화면에 설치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꼭 누르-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홈 화면에 바로 가기 추가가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게 이 방은 좀 조용한 채팅방으로 보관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이걸 클릭하셔서 하시면 이 방이 이쪽 이쪽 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이쪽 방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빠르고 편하게 좀 사용하시면 어, 좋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